반갑습니다. 토큰포스트입니다. 오늘은 토큰포스트 멤버십 시장 분석 기사에서 다룬 아주 중요한 내용을 바탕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토큰포스트 독자 여러분들의 질문을 취합해서 일종의 AMA, Ask Me Anything을 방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요. 너무 중요한 시기이고 또 그리고 꼭 아셔야 하는 시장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금융시장의 거대한 연극 그리고 그 가면을 벗겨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매일 스마트폰으로 확인하는 주식 차트의 찬란한 초록색 불빛들, 그리고 그 숫자가 오를 때마다 기분이 좋으시죠? 하지만 그 뒤에는 시장이 결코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지 않는 차가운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하여 위대한 착시, 실물 경제의 진실을 밝히다. 지금부터 실물 경제의 진짜 민낯을 공개해 보겠습니다. 지금 세계는 유례없는 불안정성 속에 있습니다. 유럽은 현재 미국의 정책에 경제적 보복을 선언했고 또 지정학적 위기는 이제 뉴스가 아닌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세상은 이렇게 무너지고 있는데 왜 미국 증시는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걸까요? 세상이 망한다더니 내 주식은 왜 오르지? 이 기묘한 괴리감이 바로 오늘 우리가 반드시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자, 이 차트를 보십시오. 지금 현재 S&P 500 주식과 그리고 Uncertainty Index Inverted라고 해서 경제 불확실성 한 차트를 보여줍니다. 원래는 주식시장과 이런 경제 불확실성은 한 몸처럼 움직여야 합니다. 불확실성이 커지면 주가는 떨어지는 게 상식이죠. 하지만 보시다시피 2025년도 기점을 해서 이 둘은 막장 드라마처럼 갈라섰습니다. 불확실성이 치솟는데도 S&P 500은 마치 다른 세상에 있는 것처럼 위로만 달리고 있습니다. 시장이 미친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비밀이 있는 걸까요? 자, 현재 경제정책 불확실성은 새로운 뉴스가 아닙니다. 지난 30년 데이터를 통틀어서 최악의 수준입니다. 투자자들이 갑자기 강심장이 된 걸까요? 아닙니다. 진실은 우리가 시장을 측정하는 척도의 자체 잘못을 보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마디를 홍보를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지점에서 공부를 좀 해야겠는데 라고 느끼실 겁니다. 차트의 선이 위로 간다고 해서 내 자산이 실제로 늘어나는 걸까요? 이런 기초적인 의문조차 던지지 못하면 결국 세력의 먹잇감이 됩니다. 이런 시장의 원리를 기초부터 다지고 싶으시다면 저희 토큰포스트에 오셔서 멤버십을 가입한 후 저희 토큰포스트 아카데미 1 그리고 2단계를 수강을 하십시오. 이렇게 수강을 하시면 현재 첫 달 무료로 수강을 하실 수 있고요. 약 60강좌 무료로 들을 수 있고 여러분의 눈을 뜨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 자, 금융의 시장의 가장 단단한 기초인 미국 국채 시장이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지난 1년간 국채 가치는 무려 12%나 하락을 했습니다. 금액으로 따지면 약 480조 원이 공중분해된 것입니다. 우리가 안전자산이라 믿었던 국채의 배신이죠. 이것이 과연 건강한 시장의 모습일까요? 그리고 달러의 구매력은 무서운 속도로 증발을 하고 있습니다. 단 한 달 만에 미국 MMF, Money Market Fund에서 1,000억 달러라는 기록적인 자금이 빠져나갔습니다. 스마트 머니들이라고 하죠. 똑똑한 돈들이 이미 미국 자산을 내던지면서 탈출을 시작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렇게 이 거대한 자본 이탈을 배후에는 세 가지 핵심 요인이 있습니다. 걷잡을 수 없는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고요. 또 터지기 일보 직전인 미국 국가 부채 리스크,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미국 자산을 공격적으로 팔아치우는 외국인 투자자들입니다. 미국이라는 배에 구멍이 나 있다는 걸 이들은 알고 있는 걸까요? 자, 이제 오늘 방송의 핵심 질문을 답하겠습니다. 자본이 빠져나가는데 왜 주가는 안 떨어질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측정하는 자, 즉 룰러 자체가 줄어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1m였던 자가 50cm로 줄어들면 물건의 크기는 그대로여도 수치는 두 배로 커 보이죠? 지금의 주가 상승은 기업이 잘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여러분이 가진 돈의 가치가 깎여 나갔기 때문에 생기는 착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천 년간 인류의 가치를 지켜온 금을 가져와야 합니다. 달러라는 색안경을 벗고 진짜 시장의 모습을 보려면 금으로 증시 혹은 S&P 500을 다시 측정을 해봐야 합니다. 이제 충격적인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금으로 잰 S&P 500의 성적표는 처참합니다. 2021년 이후 무려 45%나 폭락을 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상 최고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 실질적으로는 2014년 수준의 암흑기로 후퇴한 상태입니다. 여러분이 얻었다고 믿는 수익은 사실 실질 구매력의 붕괴를 가리기 위한 가짜 숫자에 불과합니다. 자, 여기서 잠깐 한마디 홍보를 하겠습니다. 자, 내 계좌에는 파란불인데 지수는 왜 올라? 라고 느끼셨던 분들 이제 이유를 아시겠죠? 여러분의 자산은 이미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토큰포스트 멤버십 회원들에게는 매주 이런 실질 가치 반영 차트와 심층 리포트를 제공을 합니다. 숫자의 거짓말에 속지 않는 진짜 투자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멤버십을 가입을 하십시오. 다시 말씀드리면 첫 달 무료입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요. 자, 특히 이 실질 가치의 하락세는 2024년 말부터 무서운 속도로 가팔라졌습니다. 미국 경제 정책 불확실성이 급증한 시기와 또 소름 돋을 정도로 정확히 일치를 합니다. 불확실성이 여러분의 실질 자산을 갉아먹고 있다는 것이죠. 자, 우리는 지금 어쩌면 두 개의 평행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달러 기준으로는 이렇게 화려하게 상승하는 착시의 illusion의 세계와 그리고 금 기준으로는 처참하게 붕괴하는 실제, 리얼리티 세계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세계의 지도를 보고 투자를 하시겠습니까? 자, 똑똑한 혹은 스마트 투자자들은 이미 주식을 시장을 떠나고 있습니다. 동시에 화폐, 달러에서도 도망을 치고 있습니다. 주식을 팔고 달러도 팔고 명목상 지수는 버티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 가치는 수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실적이 좋다던데? 사실 기업 실적은 달러로 표시가 되죠. 달러 가치가 하락하면, 어쩌면 똥값이 되면 기업이 혁신을 안 해도 장부상 실적은 자동으로 오르게 됩니다. 10달러에 팔던 걸 15달러에 팔면 물건을 더 못 팔아도 실적은 50% 급등한 걸로 찍히겠죠. 이것이 바로 인플레이션이 만드는 통계적 illusion이자 사기입니다. 이것이 현재 행정부가 성과로 포장하기 위해 사용하는 거대한 시스템 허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허점 때문에 주식시장은 신고가를 경신하고 정치권은 이를 업적으로 홍보를 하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국민들의 구매력 상실입니다. 물론 이 착시의 축제도 영원할 수 없습니다. 주식시장은 실적을 완벽하게 반영하지 않으며 투자 심리에 따라 언제든 4%, 5% 수준의 단기 조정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명목상 우상향이라는 거대한 트릭은 당분간 유지될 가능성이 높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미국은 탈출한 거대한 자금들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 것이냐입니다. 자, 목적지 1. 가장 먼저 돈이 몰리는 곳은 역시 금입니다. 2025년 최고의 성과를 낸 자산이자 통화 붕괴의 가장 강력한 방어선이죠. 저희도 이미 이 상승장에 올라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미국의 자본 유출을 흡수하는 아르헨티나, 그리스, 그 외 UAE 같은 신흥 나라이자 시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착역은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인플레이션을 해제하고 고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디지털 금융으로서 글로벌 자본 이동의 핵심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마디 또 홍보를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왜 단순한 투기가 아닌 디지털 금인지, 왜 거대 자본이 비트코인으로 흘러 들어오는지 이해하려면 거시경제의 흐름을 꿰뚫어야 합니다. 저희 토큰포스트 아카데미에서는 제7단계 The Macro Master 과정은 이 패러다임의 전환을 여러분의 기회로 바꿔드리는 최종 코스입니다. 2026년의 최고의 승자는 지금 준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자, 다시 돌아서 자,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패러다임이 바뀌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불확실성과 달러 하락이 만든 가짜 주가 상승에 속지 마십시오. 실질 가치는 이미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제 금과 비트코인 그리고 새로운 시장으로 자산을 배분해야 할 때입니다. 시장의 붕괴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대신 화폐의 흐름을 이해를 하십시오. 가짜 숫자가 아닌 진짜 가치가 어디로 움직이는지 안다면 이 혼돈 속에서도 부의 기회는 반드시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토큰포스트가 여러분의 2026년 전략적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 내일 저녁 9시 더 날카로운 인사이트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토큰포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